어서 오세요.
어, 안 돼. 잠시만요. 콜라 좀 줄게요.
이제 출발하면 되죠.
네네네네.
음, 둔촌동 가신다고.
네.
음, 출발합니다.
목적지 부근입니다.
<clears throat>
안내를 종료.
언제나 곁에 있는 친절한 택시입니다.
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.
전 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.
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
경로를
엄마야.
안내합니다.
어.
재검색합니다.
차, 차, 차 돌릴게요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네.
돌리고, 빨간불. 돌리고, 돌리고, 빨간불. <laughs>
<laughs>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삼백 미터 앞 국제선 올림픽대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기 밖에 나갈 때까지 여기 되게 헷갈려요. 그죠?
아, 네네네. 기사, 그 배달 오시는 분들도 헷갈리시더라고요.
음, 그죠? 그죠? 음. 이 공항 안에 이거, 저기 일반 도로,
잠시 후 국제선 올림픽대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네.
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이거 나가면 되는데, 이거 잘못하면 한 바퀴 돌아야 돼. 그죠?
네.
음.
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오백 미터 앞 인천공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삼 차로로 주행하세요.
삼백 미터 앞 인천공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삼 차로로 주행하세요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인천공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삼 차로로 주행하세요. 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오백 미터 앞 올림픽대로 남부순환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두 시 방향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올림픽대로 남부순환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두 시 방향입니다. 오백 미터 앞 정보수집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올림픽대로 남부순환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두 시 방향입니다. 잠시 후 개화사거리 방면 두 시 방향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강화 김포 행주대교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일 킬로미터 앞 왼쪽 직진입니다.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. 오백 미터 앞 왼쪽 직진입니다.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왼쪽 직진입니다. 잠시 후 왼쪽 직진입니다.
일 킬로미터 앞 종합운동장 경인항 김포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 오백 미터 앞 종합운동장 경인항 김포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종합운동장 경인항 김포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종합운동장 경인항 김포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종합운동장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급회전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